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윤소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드라이버에 대해서 배워보실 차례예요. 아, 지금 보면서 막 박수 이렇게 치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요. 제 주변에도 기본 스윙을 하자마자 바로 드라이버를 어떻게 치냐, 치냐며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면서 드라이버 레슨 받으시면 아주 쉽게 드라이버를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이버 셋업은 공의 위치는 왼발 뒤꿈치 쪽에 보폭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줍니다. 아, 그리고 이때 티의 높이는요, 클럽헤드 맨 상단 부위 둥그란 부분을 크라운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뒤쪽에서 봤을 때 크라운 위로 공이 반개 정도 보이는 것이 가장 올바른 티의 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티의 높이를 맞췄다면 왼발 안쪽에 공을 위치시키고 보폭 스탠스의 넓이는 어깨 넓이만큼을 벌려주세요. 그리고 이때 체중의 분배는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 오른쪽에 육십, 왼쪽에 사십을 분배합니다. 자, 이렇게 분배가 됐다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의 머리는 공의 뒤쪽에 위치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셋업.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드라이버를 딱 잡는 순간 거의 모든 골퍼들이 멀리 치기 위해서 굉장히 힘이 많이 경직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스윙의 회전이 불가하기 때문에 항상 어드레스를 할 때는 양쪽 어깨 그리고 팔에 힘을 빼시고 최대한 부드럽게 어드레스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린 회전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턱을 너무 당긴 어드레스가 아닌 약간 코끝으로 공을 내려다보는 어드레스를 해주세요. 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공의 위치는 크라운 위로 공 반개가 보이게 놓-, 나-, 놓으시고요. 왼쪽 발끝, 발 안쪽 끝에 공을 위치시킨 다음 보폭은 어깨 넓이, 다음 체중은 육 대 사, 머리는 공 뒤, 힘을 빼고 턱을 약간 들어주세요. 이때 그 어드레스, 몸과 어드레스 시 몸과 클럽의 간격은 약 주먹 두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어드레스 이후 테이크어웨이가 지면을 스치듯이 낮고 길게, 낮고 길게 해서 완만한 스윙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이 top of 스윙에서 많은 분들이 오류를 범하시는데 그건 바로 너무 빨리 세게 치고 싶다는 생각에 풀려 내려온다거나 몸이 간다거나 정확하게 공의 위치가 왼발 뒤꿈치에 오게 되고 항상 일정한 보폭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체중은 육 대 사, 머리는 공 뒤에 위치하고 셋업이 됐으면 간격도 주먹 두 개 정도로 유지해 주세요. 낮고 긴 takeaway, 완만한 백스윙. 백 퍼센트의 파워가 아닌 팔십 퍼센트의 파워로 삼 단 케이크의 법칙, 하체부터 리드를 해주는 여유 있는 다운스윙으로.